고린도전서 스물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우상 숭배하는 일을 피하라 라는 제목으로 같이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앞에서 어떤 이야기를 했는지 복습을 좀 하면서 설교를 시작하도록 하죠. 앞선 본문에서 바울은 광야 속 이스라엘 백성들을 본보기로 삼았습니다. 그들이 다 같이 신령한 음식을 먹었다고 해요. 다 같이 신령한 물을 마시기도 했고 다 같이 모세에게 속하여 홍해 바다를 건너왔지만 그들 대부분이 광야에서 멸망을 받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유를 뭐라고 설명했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을 기뻐하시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해요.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그들을 기뻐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들이 우상 숭배를 했기 때문이에요. 음행을 저질렀고요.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시험했어요. 그들 마음속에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섬기겠다는 경건한 두려움이 전혀 없었습니다. 겉으로는 언약 공동체에 속하여 모든 것을 동일하게 행했지만 사실 그들은 언약을 따라서 주님께 충성하지 않았던 거예요. 바울은 이 이야기가 고린도 교인들에게 본보기가 된다고 이야기하고 그들을 깨우치기 위해 구약에 기록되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결론적으로 이렇게 말하죠. 십이 절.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이 구절을 통해서 지금 우리는 바울이 던지고 있는 이 말의 회중이 누군지 알 수 있죠. 누굽니까? 강한 자 그룹이에요. 강한 자 그룹은 지식을 뽐내고 은사를 자랑하고 자신이 받은 것들을 마치 자기 힘으로 얻어낸 것처럼 당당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들에게 바울이 뭐라고 말합니까? 너희가 선줄로 생각하느냐? 사실 너희는 넘어져 있을지도 모른다. 항상 자신을 삼가 절제하라. 강한 자 그룹의 특징에 대해서는 몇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그 특징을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평탄하고 성공적인 삶을 살던 사람들이에요. 대단한 부귀영화를 누리지는 않았어도 큰 문제 없이 탄탄대로를 달려왔던 사람들입니다. 요즘 말로 하면 여유 있는 부모님 밑에서 태어나서 별다른 어려움 없이 성장하고 대학도 어렵지 않게 다니고 나름 괜찮은 직장에 취업해서 결혼도 순탄하게 하고 자녀도 원하는 대로 낳고 인생 전체가 큰 굴곡 없이 만족스럽게 흘러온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들은 자기가 얻은 것들을 얻을만 했기 때문에 얻었다고 생각하고 있다는 거예요. 강한 자 그룹의 특징이에요. 성공적인 현재 자기의 삶이 모두 자기 손에서 만들어졌다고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강한 자 그룹은 결핍이 있는 사람들을 이해하지 못해요. 상실이 있는 사람들도 이해하지 못해요. 강한 자 그룹은 결핍과 상실이 있는 사람들에게 관심을 두고 공감을 하기보다는 지금 자신이 누리고 있는 삶에 취해 있습니다. 오로지 자기에게만 몰입되어서 자기의 행복에만 취해 약한 사람들이 느끼고 있는 감정은 전혀 공감하지 못하는 그룹, 그게 강한 자 그룹이에요. 이런 사람들에게 바울이 어떻게 도전하고 있는 겁니까? 너희가 정말로 선줄로 아느냐? 정말 너희는 그렇게 생각하느냐? 그렇다면 넘어질까 조심하라. 그리고 이런 맥락 속에서 오늘 본문이 등장하는 겁니다. 이렇게 시작하고 있죠. 십사 절이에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사 절. 자, 시작. 그런즉 내 사랑하는 자들아, 우상 숭배하는 일을 피하라. 이 구절을 이해하기 위해서 두 가지 정도를 고려해야 합니다. 바울은 왜 강한 자 그룹에게 우상 숭배하는 일을 피하라고 할까요? 팔 장에서 했던 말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팔 장을 보시면 약한 자 그룹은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을 절대 먹어서는 안 된다고 믿고 있었던 그룹이에요. 그들에게는 지식이 없었기 때문에 우상에게 실질적인 힘, 영향력이 있다고 믿던 사람들입니다. 반면 강한 자 그룹은 어떻습니까? 우상은 그저 돌멩이에 지나지 않고 나무에 지나지 않기 때문에 아무런 힘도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던 그룹이에요. 그래서 너무나도 떳떳하게 이방 신전에 가서 시장에서 집에서 우상 제물을 먹고 마셨다고 했습니다. 먼저 이것을 잘 이해해 놓으셔야 합니다. 뒤에서 강한 자 그룹이 어떤 부분에서 우상 숭배를 하게 되는지 설명할 거예요. 두 번째, 십사 절은 십이 절과 강력하게 연결됩니다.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는 이 말의 구체적인 명령, 그게 바로 십사 절이에요. 이런 뜻입니다. 연결해서 제가 의역을 해볼게요. 내 사랑하는 너희 강한 자 그룹아, 너희는 서 있다고 자만하면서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을 마음껏 먹고 있는데 그러지 말고 우상 숭배하는 그 일을 피하라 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바로 목회적인 권면을 시도하고 있어요. 십오 절을 한번 읽어볼게요. 십오 절입니다. 자, 시작. 나는 지혜 있는 자들에게 말함과 같이 하노니 너희는 내가 이르는 말을 스스로 판단하라. 이 구절에서 눈에 띄는 단어가 뭡니까? 스스로 판단하라 라는 것이죠. 스스로 판단하라.
십오 절 앞부분, 나는 지혜 있는 자들에게 말함과 같이 한다는 표현에서도 우리는 청중이 강한 자 그룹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강한 자 그룹은 스스로 지혜 있다, 스스로 서 있다고 생각하던 사람들이에요. 바울의 말뜻은 이런 겁니다. 너희가 정말로 지혜롭다고 생각하니? 너희가 정말 스스로 똑똑하다고 생각하니? 그렇다면 이제부터 내가 하는 말을 잘 듣고 한번 생각해보렴. 너희가 정말 지혜롭다면 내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 수 있을 거야. 여기서 우리는 설교자와 설교를 듣는 청중 사이가 어떠해야 하는지 교훈 하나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설교는 당연히 일방성을 가지고 있죠. 하나님의 말씀을 훈련된 설교자가 강론할 때 설교를 듣는 사람들은 그것을 그저 듣는 것이 아닙니다. 그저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잘 듣고 지각을 사용해서 판단해야 합니다. 판단하라는 말은 비판적으로, 적대적으로 불신을 갖고 들으라는 말이 아니에요. 잘못된 것을 캐내려고 설교를 듣는 자세는 절대로 옳은 자세가 아닙니다. 여기서 스스로 판단하라라는 이 말은 생각을 하면서 지각을 갖고 지성을 통해 설교에 임하라는 말이에요. 설교자가 던져주는 감동적인 예화에 취해서 말씀이 무엇을 말하는지 판단하지도 않는다면 그 사람은 올바른 청중이 아닙니다. 설교자의 제스처나 표정이나 언어 구현에 신경 쓰느라고 설교의 논리를 따라오지 않는다면 그건 역시도 올바른 청중이 아니에요. 마음에 확 꽂히는 감동적 문구나 전반적으로 좋은 느낌을 갖고 끝나는 것도 설교를 올바르게 듣는 것이 아닙니다. 어떻게 해야 합니까? 설교자가 하는 말을 잘 듣고 스스로 판단할 줄 알아야 돼요. 생각할 줄 알아야 돼요. 들으면서 직접 눈을 들어 성경의 문맥을 살피셔야 됩니다. 단어의 의미를 생각하셔야 합니다. 설교자의 논리를 따라서 참으로 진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려고 노력하셔야 돼요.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청중들의 의무입니다. 그럴 때 진리가 우리 마음에 들어오는 겁니다. 우리 삶에 들어오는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우리의 머리를 거쳐서 들어오는 거예요. 생각하지 않는 사람, 생각을 싫어하는 사람, 생각의 게으름에 빠져있는 사람, 이런 사람은 말씀을 교묘히 비틀어서 우리를 유혹하는 사탄의 속임수를 결코 분별하지 못합니다. 반드시 온 힘을 다해 들으셔야 되고 머리를 써가면서 말씀의 흐름을 따라오셔야 됩니다. 바울은 두 가지 논증을 통해서 강한 자 그룹이 우상 숭배를 하고 있다고 폭로합니다. 다시 본문의 맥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십육 절, 십칠 절을 보세요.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우리가 축복하는 바 축복의 잔은 그리스도의 피에 참여함이 아니며 우리가 떼는 떡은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함이 아니냐. 떡이 하나요 많은 우리가 한 몸이니 이는 우리가 다 한 떡에 참여함이라. 첫 번째 논증은 성찬과 그리스도인의 관계입니다. 축복의 잔, 성찬에 참여하는, 성찬에 사용되는 포도주 잔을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이 잔을 받은 사람은 그리스도의 피에 참여하는 것이다.
특별히 십칠 절을 보십시오. 떡이 하나라고 하죠. 요즘 드리는 성찬을 보면 떡이나 빵을 아예 다 잘라서 주지만 당시에는 큰 빵 하나를, 큰 떡 하나를 성도들이 돌아가면서 조금씩 뜯어 먹었습니다. 사실 이것이 성찬의 의미를 더 잘 살린 의식이기는 합니다. 이 떡은 무엇을 의미하기 때문입니까? 그리스도의 몸, 그리스도의 몸을 의미하기 때문이에요. 수많은 성도들이 이 하나의 떡을 함께 떼는 것으로 그들이 함께 공동체적으로 그리스도의 몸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성도들이 잔을 마시고 떡을 떼는 행위를 통해 그리스도에게 참여하여 교회 전체가 하나가 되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라는 말은 바로 그런 뜻이에요. 따라서 기독교 신앙에서 개인주의 신앙이라는 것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결코 성립될 수 없는 말이에요. 우리가 구원을 받고 신앙을 갖게 되는 순간부터, 세례를 받고 성찬에 참여하는 바로 그 순간부터 우리 모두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되는 거예요. 이 성도의 교제나 성찬을 거부하는 사람은 그리스도를 거부하는 겁니다. 다시 전체 맥락 속으로 돌아와서 바울이 비록 성찬의 의미를 잠깐 다루고 있기는 하지만 문맥상 바울은 지금 성찬의 본질을 다루고 있는 것은 아니에요. 여기서는 성찬에 참여하여 먹고 마시는 그 행위를 다루고 있는데요. 이 행위가 그리스도에게 참여하는 것과 같다는 것을 강조하려는 겁니다. 참여라는 단어는 우리가 잘 아는 헬라어입니다. 코이노니아 들어보셨죠? 다르게 번역하면 어떻게 번역할 수 있죠? 교제라고 합니다. 교제라는 단어로 번역을 해서 대체를 해서 십육, 십칠 절을 문맥에 맞게 제가 의역을 해보겠습니다. 이런 뜻입니다. 한번 잘 생각을 해보자. 성찬에 참여해서 잔을 마시고 떡을 떼는 것은 그리스도와 교제한다는 의미가 아닌가? 그리스도와 한 몸이 된다는 의미 아닌가? 그렇다면 너희들이 우상 신전에 가서 우상 제물을 먹고 마신다는 것은 어떤 뜻인가? 우상과 교제한다는 뜻 아닌가? 우상과 한 몸이 된다는 뜻 아닌가? 바울은 지금 이 주장을 하기 위해 성찬을 논증의 근거로 삼고 있는 겁니다. 자, 조금 어려워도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논증이에요. 십팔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죠. 시작. 육신을 따라 난 이스라엘을 보라. 제물을 먹는 자들이 제단에 참여하는 자들이 아니냐. 이번에는 구약을 갖고 말합니다. 이 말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출애굽기 이십사 장으로 가야 돼요. 출애굽기 이십사 장 십일 절입니다. 출애굽기 이십사 장 십일 절 찾아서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다 찾으셨으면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들의 존귀한 자들에게 손을 대지 아니하셨고 그들은 하나님을 뵙고 먹고 마셨더라. 출애굽기 이십사 장은 기독교 역사에서 굉장히 중요한 장면이에요. 하나님과 자신의 백성들 사이에 맺어지는 첫 번째 언약식입니다.
최초의 언약식 장면인데요. 모세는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그 율법을 백성들에게 먼저 선포한 후에 희생제물을 드립니다. 그리고 희생제물을 드린 그 피를 백성들에게 뿌림으로 이것이 언약의 피다라고 선포해요. 그리고 우리가 읽은 본문 십일 절을 보시면 칠십 인의 장로들과 함께 그 희생제물을 하나님 앞에서 먹고 마십니다. 이때 이 제물을 먹는 행위, 먹고 마시는 이 행위는 단순히 파티를 즐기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 공동체로 묶여 있다는 것을 뜻하는 겁니다. 그것을 확인하는 의식이에요. 즉, 제물을 먹는 사람은 제단의 참여자가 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바울은 이 구약의 제사를 통해 뭘 말하고 싶은 겁니까? 강한 자 그룹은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을 먹고 마시는 이 행위가 아무것도 아니라고 주장하지만 사실은 그것이 일종의 종교적 행위, 이단적 행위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우상 숭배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 바울은 우상에게 특별한 힘이 있다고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만들어진 우상은 당연히 그저 돌이나 나무일 뿐입니다. 거기에는 특별한 힘이 없어요. 여기까지는 강한 자 그룹의 지식이 맞습니다. 십구 절을 보세요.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자, 시작. 그런즉 내가 무엇을 말하느냐? 우상의 제물은 무엇이며 우상은 무엇이냐? 말이 조금 어려운데요. 다르게 번역해서 제가 읽어볼게요. 내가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 알겠니? 우상은 당연히 아무것도 아니야. 그렇다면 우상의 제물도 정말 아무것도 아닐까? 아니다. 그것은 정말 완전히 중립적인 것은 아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강한 자 그룹은 음식이나 돌로 만든 우상이 완전히 중립적인 것이기 때문에 우상을 먹고 마시는 것에 전혀 꺼리낌이 없었어요. 그런데 바울은 그것 자체는 비록 중립적이긴 하지만 그 행위 속에는 영적인 세력이 실재한다고 경고하는 거예요. 이십 절입니다. 제가 읽어볼게요. 무릇 이방인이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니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자, 조금 어려운 본문이기는 한데 잘 듣고 따라오셨으면 바울이 무엇을 주장하고 싶어 하는지 알 수 있을 겁니다. 생각을 잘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바울도 처음 이 본문을 시작할 때 뭐라고 말한 거죠? 잘 들어보고 스스로 판단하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음식은 중립적일까요? 중립적이지 않을까요? 당연히 중립적이죠. 음식 자체에 신비한 힘이 깃들어 있는 것이 아니에요. 악한 음식이 따로 있는 것도 아니고 선한 음식이 따로 있는 것도 아니에요. 음식은 중립적입니다. 우상도 마찬가지입니다. 돌멩이로 만든 조각상, 나무로 만든 조각상 자체에 어떤 힘이 있습니까?
미신을 신봉하는 사람들 중에는 이런 조각상을 집에 두거나 소지하고 다니면 악한 기운을 쫓아낸다고 믿지만 사실 그것은 그저 돌멩이요 나무에 불과해요. 중립적일 뿐이에요. 돌이나 나무는 중립이에요. 여기까지가 강한 자 그룹이 가지고 있었던 지식이에요. 그래서 그들은 이방 신전에 마음대로 드나들면서 사람들이 보거나 말거나 심지어 사람들이 보라고 우상 제물을 먹었던 겁니다. 그런데 정말로 우상에게 바쳐진 그 제물 음식은 아무 문제도 없는 걸까요? 이것이 지금 바울의 도전이에요. 바울의 말을 좀 더 의역해보면 이런 말입니다. 그래, 너희들이 말하는 것처럼 우상 자체는 아무것도 아니다. 제우스 신도 사실 없는 신이고 아폴로나 아데미 신도 사실 없는 가짜 신일 뿐이야. 그러나 너희들이 놓치고 있는 것이 있어. 이 모든 우상 문화 자체를 만들어내고 장악하고 있는 영적인 실체가 있다는 것이야. 하나님을 대적하는 귀신, 마귀, 사탄이 이 우상 문화 뒤에 숨어 있다는 것을 너희는 반드시 알아야만 해. 이것이 바울의 주장인 겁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좀 이해가 되시나요? 우상 제물에 대한 바울의 인식을 토대로 다시 한번 이십 절, 이십일 절을 읽어보세요. 같이 읽어봅시다. 이십 절과 이십일 절. 자, 시작. 무릇 이방인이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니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주의 잔과 귀신의 잔을 겸하여 마시지 못하고 주의 식탁과 귀신의 식탁에 겸하여 참여하지 못하리라. 제우스 신이나 아데미 신은 없습니다. 그러나 귀신은 있습니다. 부처나 조상신은 없습니다. 그러나 마귀, 사탄은 있습니다. 악한 영적 존재 사탄은 지금도 부지런히 각종 우상들을 만들어내서 사람들을 조종합니다. 따라서 사탄이 만들어낸 우상 앞에 절하는 것은 그저 돌멩이나 나무에 절하는 것이 아니라 사탄에게 절하는 거예요. 사탄에게 무릎을 꿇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방 신전에 들어가서 그 음식들을 먹고 마시는 것은 그저 중립적인 음식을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방 신전에서 음식을 먹고 마시는 것은 사실 사탄에 참여하는 것이고 귀신과 교제하는 것과 다를 바가 없다는 것이에요. 그런데도 이방 신전에 가서 음식을 먹고 마시겠냐는 것이죠. 자칭 강하다고, 자칭 지혜롭다고 말하는 이 강한 자 그룹에게, 자유분방하게 자기 멋대로 살아가고 있는 이 강한 자 그룹에게 바울은 마지막 일갈을 이렇게 날립니다. 이십이 절이에요. 제가 읽어볼게요. 그러면 우리가 주를 노여워하시게 하겠느냐? 우리가 주보다 강한 자냐? 두 가지를 말하죠. 만약 너희들이 계속해서 이방 신전에 가서 귀신의 식탁에 참여한다면 하나님께서 진노하실 것이다. 원어적인 의미는 질투하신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은 양다리를 싫어하십니다.
우상을 숭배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가장 미워하시는 죄예요. 하나님이 이럴진데 계속해서 지식의 조각을 믿고 자기 멋대로, 자기 뜻대로, 자기 맘대로 살아가겠냐는 것이죠. 우리가 주보다 강한 자냐. 너희가 얼마나 강하기에 하나님보다 더 강한 척을 하느냐. 하나님께서 이런 죄를 미워하신다고 분명히 말씀하시는데 너희는 도대체 누구길래 계속해서 그 죄를 짓느냐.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 여기까지가 본문 해석이에요. 그렇다면 오늘 이 말씀을 어떻게 적용하면 될까요? 단지 불상에 절을 하지 않거나 미신을 믿지 않거나 점을 보지 않는 걸로 충분한 걸까요? 오늘날 다른 종교 의식에 참여하지 않는 것, 그것이 본문의 의도일까요? 먼저 세 사람이 정의한 우상 숭배에 대해서 제가 한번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먼저 제이씨 라일이라는 분이 우상 숭배를 이렇게 말해요. 우상 숭배는 삼위 하나님께만 합당하고 그분께만 돌려야 할 영광을 하나님이 지으신 피조물이나 그 피조물이 만들어낸 것들에 돌리는 것이다. 티머시 켈러라는 분은 좀 더 구체적입니다. 우상이란 무엇인가? 하나님보다 더 중요한 것, 당신의 마음과 공상의 세계를 하나님보다 더 많이 차지하고 있는 것, 하나님만이 줄 수 있는 것을 주려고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상이다. 자기 인생의 중심이자 핵심이 되어 그것을 잃으면 인생을 살아갈 가치가 없어지는 것 같다고 느낄 때 바로 그것이 짝퉁 하나님이다. 결론적으로 루터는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의 마음이 매달리고 의지하는 것, 그것이 무엇이든지 바로 그것이 당신의 하나님이다. 오직 마음의 신뢰와 믿음이 하나님도 만들고 우상도 만든다. 세 사람이 정의하고 있는 우상 숭배를 보면 그것이 단순히 어떤 형상에게 혹은 어떤 종교에 가서 그 의식에 참여하는 정도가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세 사람의 견해를 종합해서 제가 우상 숭배를 정의해보면 이렇습니다. 하나님을 떠나 당신이 가장 좋아하는 것, 하나님을 떠나 당신이 가장 신뢰하는 것, 하나님을 떠나 당신이 가장 얻고 싶은 것, 그것이 여러분의 우상입니다. 이제 어떻습니까? 이와 같은 정의에 대해서도 여전히 우리의 삶은 우상 숭배와 전혀 상관이 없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우상 숭배에 대한 현실적, 현대적 적용을 하기 위해서 오늘 본문이 말하는 우상 숭배의 특징과 위에서 언급한 우상 숭배의 정의를 연결시켜보죠. 세 가지 정도로 제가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결정적 패배를 당하기는 했지만 여전히 강력한 힘을 가지고 세상을 통치하는 영적 세력이 있다는 것 알고 계셔야 됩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이 절을 찾아보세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 장 이 절입니다. 시작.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공중의 권세 잡은 자가 있다고 하죠. 그리고 이 존재는 지금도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고 해요. 이 존재는 사탄입니다. 사탄은 인간보다 훨씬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고 인간을 미혹하기 위해 각종 우상들을 제작하고 있어요. 따라서 우상 뒤에는 사탄이라는 영적 실체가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과학주의와 합리주의를 살아가는 우리가 종종 놓치는 부분이에요. 과거에는 사탄이 온갖 거짓 신들, 제우스, 아폴로, 아데미 같은 신을 만들어서 사람들을 미혹했다면 오늘날에는 자신의 존재 자체를 숨겨서 사람들을 미혹합니다. 그러나 사탄은 실제예요. 사탄은 사람들이 하나님만 아니라면, 하나님만 아니라면 그 어떤 것이라도 섬기도록 만들어요. 굳이 자신을 섬기지 않아도 된다. 굳이 자신을 드러내지 않아도 되고 하나님만 아니면 된다고 우리를 미혹합니다. 이념과 철학이라는 추상적 개념을 섬기기도 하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따르는 정치사상, 자신이 믿고 있는 경제체계, 자신이 믿고 있는 시대정신을 하나님보다 더 앞세웁니다. 우상입니다. 돈과 명예와 성이라는 가장 원초적인 본능을 섬기기도 해요. 돈에 미치고 성에 미치고 권력에 미치고 명예에 미치고 자존심에 미치는 것, 우상입니다. 조금 더 교묘하게는 하나님이 주신 가장 좋은 선물을 섬기기도 해요. 여기에는 배우자가 속해 있습니다. 자녀가 속해 있습니다. 부모가 속해 있습니다. 직장이 속해 있습니다. 심지어 교회까지 포함됩니다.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이 악한 영은 사람들이 그 무엇이라도 섬기게 해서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게 해요. 사탄은 지금도 존재하며 우리 마음을 뺏기 위해 가장 열심히 여러분의 생각을 공격합니다. 두 번째, 그러므로 중립적이라는 말에 속아서는 안 됩니다. 돈이 중립적일까요? 당연히 동전이나 화폐는 중립적이죠. 악한 백 원짜리, 선한 오만 원짜리가 있습니까? 그러나 그 동전과 화폐의 의미를 부여하는 돈의 개념이 들어왔을 때는, 더 나아가 자본을 중심으로 형성된 경제 구조가 생겼을 때는 절대 중립적일 수가 없어요. 공중의 권세 잡은 자 사탄은 이 모든 세상의 풍조 속에서 열심히 우상들을 제작하고 있는데 그 중에 핵심이 바로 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돈이 가지고 있는 종교적인 의미를 무시해서는 안 돼요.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을 보세요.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입니다. 찾았으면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재물이라는 단어가 사용되고 있어요. 헬라어로는 맘몬이라는 단어예요. 맘몬은 재물의 신을 뜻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두 주인을 언급하면서 굳이 하나님과 맘몬 신을 대비시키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의도입니다. 왜 그럴까요? 재물이 가지고 있는 신적 개념, 종교적인 개념을 강조하기 위해서입니다. 현대사회에서는 돈의 신적인 의미가 더 강해졌어요. 사람들은 돈을 벌기 위해 일하다가 결국 돈에 끌려다니는 인생을 삽니다. 돈의 마음이 장악되고 돈의 행복과 만족이 결정돼요. 마음과 머릿속을 돈이 지배해버립니다. 모든 선택의 기준이 돈이 되어버립니다. 돈이나 화폐 그 자체는 당연히 중립적이지만 그것이 사람들의 부패한 본성 속에서 돈으로 개념화될 때 돈은 결코 중립적일 수가 없어요. 사탄은 이것을 매우 잘 알기 때문에 사람들의 탐심을 자극해서 돈 앞에 무릎을 꿇고 살게 합니다. 골로새서 삼 장 오 절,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탐심, 무엇인가를 탐하는 마음, 우상 숭배입니다. 성을 탐하고 돈을 탐하고 관계를 탐하고 명예를 탐하고 친밀감을 탐하고 성공을 탐하는 마음, 탐심, 우상 숭배입니다. 셋째, 사탄이 만들어낸 세상 풍조, 곧 우상에 참여하는 사람은 귀신과 교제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통치를 받지 않고 귀신의 통치를 따라가는 거예요. 사탄에게 속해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흘러가는 대로 살아서는 안 됩니다. 느낌대로 살아서도 안 됩니다. 지금까지 살아왔던 대로, 우리가 말했던 대로, 행동했던 대로, 자신이 원하는 대로 그렇게 탐하면서 살면 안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상숭배의 문제는 매우 현실적이고 구체적인 거예요. 단순히 종교적인 의미가 아닙니다. 아주 일상적인 곳에 우상숭배가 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우리가 말하는 것 안에 우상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언어 속에 우상이 숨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행동하는 것 안에 여러분들이 마음으로 섬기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의 생활 방식 전체가 예배인가 우상숭배인가 이 두 가지 문제에 걸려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왜 그렇게 변명을 많이 합니까? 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을 비방합니까? 왜 험담을 하고 자신이 그 사람을 싫어한다고 자기 마음이 내키는 대로 말합니까? 왜 그렇게 자신을 포장하고 과장합니까? 자아를 우상으로 섬기고 있는 거 아닙니까? 또 왜 그렇게 시간이 모자릅니까? 왜 항상 불안하고 우울합니까? 왜 그렇게 분노를 참지 못하고 질투를 합니까?
왜 그렇게 절제하지 못하고 하고 싶은 대로 합니까? 성공과 명예라는 우상을 섬기고 있는 거 아닙니까? 왜 항상 재미난 것을 찾아 돌아다닙니까? 왜 항상 마음이 들떠 있고 어째서 늘 게으름과 타협하고 있고 시간의 대부분을 인터넷과 티비 프로그램에 빠져 지냅니까? 문화라는 우상을 섬기고 있는 거 아닙니까? 우리의 생활 방식, 지금 여러분들이 채택하고 있는 그 생활 방식은 여러분들이 좋아하면서 여러분들이 추구하고 있는 바로 그것은 곧 여러분의 우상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거기에 참여할 때 사탄과 즐겁게 교제하는 거예요. 말씀을 맺겠습니다. 이천십육 년 한 해가 시작되었죠. 구약을 보면 하나님께서 일 년이라는 주기를 주셨어요. 그리고 그 속에서 인생이 흘러가도록 하셨습니다. 이유가 있겠죠. 하나님께서는 항상 인생의 연약함을 알고 계시기 때문에 새로운 마음을 갖고 새롭게 삶을 출발시킬 것을 요청하세요. 절기를 주시는 이유도 그렇고요. 일주일이라는 주기를 주신 것도 그렇고요. 일 년이라는 주기를 주신 것도 똑같습니다. 기억하고 다시 거기에서부터 시작하라는 거예요. 이천십오 년 한 해가 우상숭배의 문제에서 벗어나지 못했다면 이제 이천십육 년에는 이 모든 거짓 신들의 유혹에서 벗어나서 모든 우상들을 끊어내고 오직 하나님만 섬기는 한 해가 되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나의 모든 것을 잘 점검해서 우상이 아니라 하나님을 예배하는 복된 한 해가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